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이것은 뭐냐면 현재 시제, 현재 시제. 그러면 뭐냐면 지금 현재 우리는 예수를 믿기만 하면 의롭다 하심을 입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주 단순하고 간단하잖아요. 이렇게 단순하고 간단한 방법으로 천국에 입성할 수 있다는 거, 이것이 바로 기쁜 소식 아니에요. 굿뉴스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 조금 뒤에 보면 로마서 오 장 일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걸요 직역을 한번 해볼게요. 로마서 오 장 일 절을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칭의 되었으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하자, 이거예요.
받았으니 하나님 화평을
칭의의 결과로 우리에게 평화가 있다는 것은 또 십 절에서 이렇게 보니까 오 장 십 절에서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관계와 대조가 돼요.
원수
그러니까 의롭다 하심을 받아서 원수에서 의인의 신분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법정적 칭의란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을 또 보니까요, 조금 더 앞으로 와서 구 절에, 사 장 구 절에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냐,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했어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얘기하면 포경수술 비슷한, 비슷한 거죠. 그 할례를 행했는데 그 할례를, 할례를 받은 구약시대 사람이나 할례와 상관없는 무할례자 신약시대 사람이나 다 이 복이 그 믿음으로 나타난 거예요. 믿음으로 그 의, 의롭다 여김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면 구원을 받아서 천국을 간다는 믿음을 갖고 여기 온 것 자체, 이게 의란 거예요. 의로운 사람, 세상 사람들은 의로운 사람 그러면 뭐 민주화운동을 하거나 독립운동을 하거나 어떤 기준들이 있어요. 세상의 의인은. 근데 하나님 나라의 의인은 뭐냐면 믿음의 사람이에요. 믿음의 사람. 믿음의 사람은 뭐냐면 보편적인, 보편사를 얘기해요. 보편사.
특정 정당, 특정 입장, 특정 이데올로기. 지난주에는요, 한국의 대표적인 세계 최대의 교단이 대내수 장로의 합동교단이거든요. 세계 최대의 교단이고, 어, 그리고 그 아주 보수적이고요. 가장 보수적이에요. 가장 근본주의적이고 가장 성경주의적인데 그 교단이 발칵 뒤집혀졌어. 부활절 연합예배 대회, 대회장이 소강석 예장합동 총회장님인데 그분하고 감리교 감독회장님 두 분이 뭐라 했냐면 좌와 우로 갈라져서 맨날 싸웠는데 한국교회가 좌우가 이제 하나가 되어서 한국교회가 하나가 되자, 제발 싸우지 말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 뭐더라? 너만 너만 나라 티비인가? 너하라 티비인가? 그거 하는 전모 목사님. 요즘 전모 목사님이라고 다 알대. 그냥 전광훈하고 다 알더라고요. 근데 원래는 전모 목사님이라고 해야 법적으로 안전해요. 전모 목사님이 뭐라고 했냐면 예장합동의 그 진경 부총회장급 장로들 불러다가 다 앉혀놓고 초청을 한 거죠. 이 사람도 몰랐어. 그런 말을 하지. 뭐라 했냐면 부활절 연합예배에서 이상한 발언을 한 소총회장은 좌와 우를 합작시키려고 하는데 이는 하나님과 사탄을 합작시키는 것과 똑같다. 이 말을 해버렸네. 그 지난주에 예장합동총회 회가를 갔더니 발칵 뒤집혔어요. 이건, 이번만큼은 못 참는다. 작년에 이단 사이비대책위원회가 그, 이, 이단성이 있으니까 직통계시, 나한테 하나님의 계시가 내렸습니다. 문재인은 간첩이라고 합니다. 뭐 이렇게 읽거든요. 하나님 계시가 내렸는데 한국교회 다 회개라고 합니다. 막 좌경세력이 막 교회 침투하냐 이제 이런 식으로 막 했는데 그, 그 발언을 해버리니까 완전히 뒤집어진 거예요. 뒤집어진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그 보, 믿음의 보편사, 거대한 거잖아요. 특정, 특정 이데올로기, 특정 정당, 특정한 거 달라요. 보편적인 믿음의 세계에서 그 선포를 하면 각자가 어느 자리든 간에 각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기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선거하고 굉장히 거리가 멉니다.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려고 하는 게 기독교예요.
선거 기간 동안 저한테 강요하지 마요. 막 누구 막 자꾸 왜 누구 지지 발언 안 해주냐. 우리랑 아무 관계 없어요. 그거는 하나님 나라 가치가 아니야. 하나님 나라 가치는 이기려고 가는 게 아니라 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가치는 남을 희생하는 게 아니라 내가 십자가를 지고 희생하는 거예요. 가치가 다른데, 응? 정사와 권세를 잡은 사단의 나라와는 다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자, 여러분. 근데 그 믿음이 뭐냐? 삼 절 보세요. 사 장 삼 절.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처음에 갈대아 우르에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보니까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가야 되는데 아버지 데라가 죽는 날까지 하란에서 안 떠나네. 갈대아우르에서 하란까지 갔어. 중간 지점. 근데 죽어도 아버지는 거기 살겠다는 거야. 하란. 그 하란 땅에 있다가 아버지가 죽고 옮겼잖아요. 근데 봐봐요. 너는 너의 친척 본토 아비집을 떠나라죠. 하나님의 방법은 그거예요. 떠나라. 그 다음에 가라예요. 여러분은 죄와 사망의 법과 여러분의 죄악된 길에서 떠나야 됩니다. 떠나는데 어떻게 떠나냐? 확실하게 떠나야 되는 거예요. 제가 늘 비유를 들지만 이 중생 거듭남 이거는 이쪽 방향으로 가다가 뒤로 돌아 해갖고 딴 길로 가는 거예요. 전혀 다른 길이에요. 지옥을 향해 가던 사람이 천국을 가는 완전한 변화예요. 그 여러분 확실하게 떠나야 돼요. 대충 떠난 사람이 교회에서 속죄인 거예요. 그것도 떠난 것도 아니야. 철저하게 떠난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한번 목숨 걸고요. 집을 기도원 삼아서 문 걸어 잠고 자기가 지었던 제 자범죄와 또 원죄를 아담이 지었던 원죄를 우리를 슬퍼하면서 인간에 대한 슬픔을 갖고 한번 목숨을 걸고 기도를 해야 돼요. 교회당 와서 한번 실컷 울어 가면서 혼자 그냥 홀로 교회당 떠나갈 정도로 그냥 한번 승부를 걸고 기도해야 돼요. 우리는 그런 체험을 갖고 중고등부를 보냈어요. 우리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그런 체험을 갖고 우리는 자라왔어요. 근데 요즘 아이들은 너무나 불쌍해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금 이 년째 애들이 주일학교를 못 오고 있어요. 각 교회마다 유튜브로 하죠. 유튜브요? 아이들이요. 학교 수업도요.
화면에서 선생님 보면서 게임하고 있어요. 컴퓨터 두 대 놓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거는 사람과 사람이 마주쳐가면서 사람과 사람이 이 신앙 점검을 해야지, 예배 시간에 누가 눈을 감는지 누가 눈을 똑바로 뜨는지 그걸 보면서 예배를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에 대한 신앙 자세가 잘못됐으면 권면해주고 잡아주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알 수가 없고 주일학교가 다 그렇게 되니까 아이들은 너무나 불행해요. 작년에 성, 성탄절 저는 매년마다 요셉을 맡았어요. 희한하게 목사들이라고. 그래서 저를 좋아했던 초등학교 사 학년 때는 경쟁이 붙었어. 서로 말이야 한다고. 연습을 맨날 붙어서 해야 되니까. 그래서 막 그런 추억들 그게 많잖아요. 근데 아이들한테 그런 게 없단 말이에요, 지금. 그걸 생각하면 너무나 마음이 아파, 지금. 여러분, 미래 세대가 이렇게 가면요, 기독교가 자칫하면 소수 종교로 전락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집에서 모든 경비 지출의 초점이 누구예요? 응? 초중고. 애들이잖아요, 애들. 응? 유경아 피터 권사님. 돈이 생기면 온통 누가, 누구에게 신경이 가요? 종원이었잖아요, 종원이. 뭐, 얘기 안 해도 알아요. 어? 응? 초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교회에서는 미래 세대는 누구냐? 초중고 아이들한테 집중을 해야 돼. 청년한테 집중을 해야 돼요. 아무리 없어도. 아무리 없어도. 자, 그런데, 어, 어, 떠나라고 했어요. 떠나라고. 그 다음에 하나님은 내가 네게 지시할 땅이라고만 했어요. 가나안 땅이라고 말한 적 없어요. 내가 네게 지시할 땅, 그건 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도 주시는 율례와 법도와 규례. 이 성경 말씀이 내가 네게 지시할 땅이에요. 거기로 가야 돼요. 말씀을 따라 가야 됩니다. 자, 그런데 떠나라고 했는데 어디로 가요? 여러분, 하나님이 가나안 땅이라는 지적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런데 떠났어요. 그게 바로 믿음이란 거예요. 여러분이 작은 뇌 용량 갖고 자꾸 머리 굴리지 마세요. 뭐든지 기, 기도 않고 하는 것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가 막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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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막 열심히 믿어갖고 막 갔는데 집단제 딱 되돌아보니까 왜 우리가 여기 왔지? 이러면 사고 나는 거예요. 제일 먼저 중요한 게 기도입니다. 기도. 제 인생 살아온 방법, 삼 대째 목사가 택한 방법, 모든 일, 모든 사건이 벌어질 때마다 제일 먼저 기도한다. 기도. 처음에 주님 앞에 가면 주님이 알려주셔요. 너희의 생각과 나의 생각은 다르다.
자, 여러분. 그래서 사 장 삼 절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기신 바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믿음이 뭐냐? 갈 바를 알지 못해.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모르는데 주님을 믿어요. 그리고 믿음이 변치 않아. 어떤 상황이든 예배해. 예배의 성공자야. 기도의 성공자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의로 여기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라고 했죠? 법정적으로 의, 의인이라고 칭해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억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칭의는 하나님의 일방적 행위입니다. 여러분이 의롭게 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원칙상 의인이나 실제상 죄인이라고 하잖아요. 예수 믿고 원죄, 즉 아담으로부터 내려온 범죄는 해결되었으나 지금도 자범죄를 짓는 연약한 죄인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말씀해 보니까 로마서 사 장 오 절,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을 안 했어요. 그 경건하지 않아요. 근데 의롭다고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계산법과 하나님의 계산법이 다르다고 했죠. 부모의 마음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여러분, 제가 그 장애학교의 학부모들을 위해서 기사를 써주고 그 학교 부당한 처리라든가 거기에 대해서 고발을 한 적이 있었는데 난리가 났죠, 재단에서. 근데 아무튼 보니까 그 아이 하나를 위해서 엄마 아빠는 일주일 동안 일하면서 그 거액의 등록금 준비라 여러 가지 그 준비 때문에 아이한테 온통 신경이 다 가더라고요. 보통 애들 신경 가는 거랑 달라. 그러니까 자녀가 못났어도 신경이 그만큼 가요. 어떤 부모는, 아니, 어떤 아이는 너무 잘해. 신경이 덜 갈 수도 있어요. 그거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경건치 아니한 자, 일을 하지 않은 자, 그들에게 더 하나님의 관심의 눈길과 사랑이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 인간은 뭐예요? 등수야. 일 등 가는 사람이 최고야. 인간의 눈과 인간의 가치와 인간의 그 이 실적, 그리고 하나님의 실적 방법이 계속 다르잖아요.
어떤 이들은 제삼 시부터 와서 일을 해. 아침 아홉 시부터 나와서 일한 거죠. 어떤 사람들은 그 십이 시에 와서 일을 해. 아, 십일 시, 열한 시. 그러면 오후 다섯 시죠, 우리나라 시간으로. 그때 와서 일을 해. 근데 와서 보니까 이제 제십이 시에 임금을 똑같이 나눠주네. 그러니까 아침 일찍부터 나와서 일하는 사람이 뭐라면, 아니 저 사람은 한 시간밖에 일 안 하고 난 하루 종일 일했는데 왜 똑같이 주세요? 그러니까 너는 주인이 약속한 것만 받고 가라. 그렇잖아요. 주인이 뭐 시급을 준다고 했어요? 아니면 뭐 일당제를 한다고 했어요? 그 얘기 안 했어요. 너는 주인이 주는 것만 받고 가라. 그럼 벌써 인간은 벌써 뭐를 했어요? 비교를 해요. 비교를 해요. 인간은 기어코 실적과 등수를 먹여야 속이 편해. 내가 남보다 더 나은 것을 보여주고 싶어. 그래서 스펙을 쌓고 싶어. 그것이 다 허망한 바벨탑과 같은 그런 심리란 거예요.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않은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평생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다가 막판에 죽어가면서 주님 나 회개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큰 구원의 사역을 이제야 알았습니다. 그리고 꼴깍 하고 죽어도 그래도 하나님의 상급을 받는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됩니까? 난 평생 했는데. 평생 그럼 천국 생활이 즐거운 거죠. 여러분 교회 생활처럼 즐거운 게 어디 있어요? 성도 간의 얼굴을 보는 게 얼마나 즐겁습니까? 마음속에 뭔가 느끼지 않, 막 나, 어디서나 얻을 수 없는 기쁨과 뭔가 막 그 짜릿한 그 서로 간의 그 호인원이야. 그게 있잖아요. 표현을 못하는. 왜냐면 기도를 많이 줬거든. 성도들을 미워하는 사람 누구냐면 기도 안 하는 사람들이야. 성도를 위해서 기도 안 하는 사람은 성도를 미워합니다. 그러나 성도를 끔찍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무시로 시간 날 때마다 교회와 성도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 보면 이뻐요. 그냥 그저 이뻐요. 예? 맞죠? 우리 임석순 권사님, 오승정 권사님. 맞죠? 우리 교인 중에는요, 하루에 세 시간 이상을 성도를 위해서 후원 기도를 하는 분들이요, 다섯 분 계세요. 다섯 분. 저는 그게 우리 교회의 기반이라고 해요. 그런, 그런 기도 일꾼이 대만 이어지면 이 교회는 대가 이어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결론을 맺으려고 하는데, 여기에서 죄인을 칭의하는 그 모습이 나왔죠. 아까 사 장 오 절에. 그런데 죄인을 의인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죄인을 의롭게 여기신다는 법정적 용어란 거예요. 일을 안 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경건하지도 않았어요. 아브라함은 갈대우르에서 우상 조각을 팔면서 먹고 살던 집안이에요. 근데 불렀어요. 근데 믿음을 갖게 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죄인을 의인으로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니까 여러분. 예수 믿고도 그렇게 그 모양 그 꼴로 사는 게 이유가 그거예요. 죄인을 의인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죄인을 의롭게 여기시는 거예요. 지금도 의롭게 여겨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서 있는 거예요. 율법대로 해볼까요? 레위기 이십 장만 들이밀면 전부 다 돌모자 죽어버려야 돼요. <coughs> 그게 은혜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아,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의로 여기시고와 의로 여기시다 그 자체가 법정적 칭의 개념이란 거 여겨준 거예요. 죄인이 의인이 된 것이 아니라, 여러분 비컴이 아닙니다. 여겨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그 은혜에 그냥 여러분 만끽하시고 감사하시고 반응만 하시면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어주셨으니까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감사의 반응, 감사의 반응. 제가 이미 예를 들었죠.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십일조를 한 것이지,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린 후에 축복받은 게 아니란 거죠. 감격, 구원의 감사와 구원의 감격이 살아있는 사람들은요, 희생과 봉사가 나오게 돼 있고요, 선교하고 싶고요, 이 은혜를 전하고 싶고요, 그래서 그 은혜를 어떻게든 전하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그 구원의 은혜의 감격 그리고 감사하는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주님, 이 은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격도 없고 연약하지만 붙잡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반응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오 장 부르시면서 준비한 예물 드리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반갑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내 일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님 모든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 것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발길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호수조로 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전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예수뿐일세.
존귀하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먼저 영광과 찬양을 돌려드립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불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도들 단 한 사람도 굶주리지 아니하고 늘 풍성한 은혜로 살아나갈 수 있도록 채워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성도들 지난 한 주간 동안 고된 노동을 통하여서 지친 몸을 이끌고 왔습니다. 아버지, 그 몸을 어루만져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며 주님의 크신 은총으로 주님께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여서 감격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드립니다. 오 주님, 멜기세덱으로부터 아브라함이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축복받은 자는 드릴 수밖에 없어서 세상의 부가가치세 십분의 일도 내지만 이제 우리가 그 축복받은 것을 세상 사람보다 더 축복받은 것을 감사해요. 이렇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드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십일조를 드리오니 오 주여, 이 십일조를 받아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최고의 십일조의 모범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으로 십일조를 드린 것처럼 우리 또한 이 세상에서 남을 섬기며 그 또한 나눠주며 그 또한 사랑하며 함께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그 십자가의 정신으로 온몸에 십일조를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의 예물 드린 손길들 있습니다. 아버지, 구원의 감격이 너무나 커서 표현할 길이 없고 우리가 정성을 다하여 주님께 표시하오니 주님, 이 신앙의 반응, 신앙의 그 감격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사 아버지 더 많은 감사거리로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이 은혜를 베푸실 때 얼마나 큰 은혜가, 얼마나 큰 풍성한 은혜가 임하는지를 우리는 체험하며 삽니다. 아버지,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크신 은총과 크신 축복을 기대하며 살겠사오니 주님께서 더 많은 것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고 또한 선교헌금 드린 손길들 있습니다. 이제 나눔과 섬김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이 초기화평교에서 더 많은 선교를 해야겠는데 아버지, 우리 성도들 더 많은 구제와 선교를 할 수 있도록 풍성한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고 또한 한 교회를 세워나갈 때에 악령 사탄 마귀가 얼마나 방해하는지 우린 직접 목격하며 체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교회당 복구 때까지 아버지 주님께서 그 눈동자처럼 지켜보아여 주시사 어떠한 방해에도 아버지 초이동의 견실한 정통적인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설립되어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교회를 복구시켜 줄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아뢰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이제 우리가 이 죄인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칭함을 받았, 받은 것처럼 이제 의인으로 살아나가려고 노력하며 그 또한 하나님께 반응하며 살아나가리라 다짐하는 주의 병교회 온 교도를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